비좁고 불편했던 주방, 이제 LGDIOS 빌트인 주방으로 바꿔보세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깔끔한 동선으로 주방의 품격을 한층 올려주세요. 주방도 생활도 내 마음대로 빌트인. LGDIOS 냉장고는 최고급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디자인입니다. 칠백육 리터의 국내 최대 용량으로 가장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 문을 열지 않고도 음료를 간편하게 꺼낼 수 있는 홈바와 얼음과 정수기 기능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얼음 정수기가 있습니다. 육백팔십육 리터의 국내 최대 용량으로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냉기 단속 커버로 냉기 유출을 줄여 김치를 더 아삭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. 열두 개의 김치 수납통을 수납할 수 있어 나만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트윈 탈취 필터로 더욱 강력하게 냄새를 잡아줍니다. 가구 도어 디자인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선사합니다. 필요에 따라 냉장, 냉동으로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LGDIOS 광파 오븐은 빛으로 조리하여 재료 맛을 살리고 골고루 익혀줍니다. 오븐이지만 전자레인지 기능까지 가능하여 활용성이 높은 올인원 광파 오븐입니다. 예열 없이 빛으로 빠르게 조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. 오븐과 워밍 드로어의 조화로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여러 가지 식기류와 음식을 보온 및 해동이 가능합니다. LGDIOS 빌트인 가전으로 편리하고 프리미엄한 품격을 노려보세요. 가전은 역시 LG. 어디보다도 믿을 수 있는 기술력이니까 지금 완벽한 주방을 설계하세요. LGDIOS 빌트인.